왔어? 한잔 해라.
마시던 걸로.
유 팀장 요즘 잘 나간다면서 소문이 자자해.
다 부장님 덕분이죠.
내 덕은 무슨.
그나저나 오늘 왜 보자고 하신 건가요?
많이 컸네 중호.
키는 제가 원래 더 컸지 않습니까? 요즘 힘드시다면서요?
누가 그래?
아, 이 바닥 소문 빠른 거 아시면서 힘들면 말씀 주십시오. 그래도 한솥밥 먹던 사이 아닙니까?
안 그래도 그 일로 좀 보자고 한 건데 요즘 수익률 좋다면서 종목 몇 개만 받자.
부장, 아니 형님 왜 이러세요? 그거 불법입니다. 뭐 아실만한 분이.
예정 생각해서 좀 받자.
<laughs> 부장님 변하신 게 없네요.
그러게, 내가 너 뛰어난 거 예전에 알아봤어야 했는데.
아니 이제 와서 후회해봐야 무슨 소용입니까? 뭐 다 지난 일인데.
내가 좀 절박해서 그래.
아 근데 언제까지 이렇게 후배들한테 손 내밀면서 사실 건가요? 예? 그래도 한때 여의도 무당으로 불리셨잖아요.
그때가 좋았지.
제가 옛정 생각해가지고 몇 개 드릴게요.
암튼 고맙다. 계산.
부장님 왜 이러실까? 제가 사정은 뻔히 아는데. 내 이름으로 달아나? 기왕 뭐 또 언제든 힘들면 말씀하시고. 그럼 갑니다. 김영 화이팅해.
김영? 네가 드디어 미쳤구나.
뭐야, 김영 왜 이렇게 화가 났어?
야, 나 오늘 말리지 마. 얘 미친 거 같아. 하지 마.
와, 미친. 꿈이었어?
야, 정신 차리고. 안 그래도 우리 지금 실적 정리한 날이니까 좀 긴장 좀 해라. 어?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지 말고 잘하라고, 잘. 그게 어려워? 내가 너 많이 아끼는 거 알지? 이게 다 너 생각해서 하는 거니까 잘 새겨 듣고 얼른 가서 리포트나 내와.
예.
안녕하세요. 미국주식 FLEX 애널리스트 김세환입니다. 오늘은 또 저희가 조금 특별한 방송을 준비했는데요. 여러분들 보이십니까? 드디어 저희에게 장소 협찬이 들어왔습니다. 박수. 네, 다시 한번 이 장소를 빌려주신 서래마을 리퀴드소울 사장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저기 마침 계십니다.
아, 사장님. <laughs> 감사합니다. 자, 오늘 찍은 상황극은 사실 좀 평소 중호수석에 또 생각이 좀 반영돼 있는 약간 그런 생각도 제가 좀 들어요.
아, 그럴 리가요. 항상 저는 늘 팀장님께 배우는 마음가짐 갖고 이제 업무에 임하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은 저희가 또 특집 방송으로 준비를 한 만큼 여러분들이 투자를 많이 하시는 그런 종목 위주로 또 준비를 좀 했잖아요. 어떤 걸 좀 준비를 했죠, 오늘?
네, 지금 가장 핫한 종목이죠. AI를 대표하는 엔비디아와 AMD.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와 구글이 있습니다.
네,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엔비디아 투자가 정말 많이 늘었잖아요.
네, 진짜 저만 보면은 다들 엔비디아만 물어보세요.
주가가 작년에만 한 220%, 그리고 올해만 거의 한 50% 정도 또 상승을 했는데, 자, 주가가 저렇게 올랐는데 사실 저희는 이제 분석을 하는 입장에서는 이렇게 올랐지만 또 이게 약간 비싸지 않다, 이렇게 또 보고 있잖아요.
네, 말씀해주신 대로 엔비디아의 향후 3년 EPS 연평균 성장률이 35% 정도가 예상되고 있어가지고 이런 이익 성장을 반영한 주가, 즉 PE multiple 같은 경우에는 31.4배로 반도체 산업 평균 수준인 27배보다 살짝 높은 수준입니다.
주가가 많이 올랐지만 그만큼 이익 수준도 이제 올라왔기 때문에 비싸지 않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해볼 수가 있죠. 저희가 이제 기업을 분석을 할 때 가장 중요시하는 게 또 우리가 이제 투하한 자본 대비 얼마나 수익이 나느냐, 그런 이제 자기 자본 이익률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엔비디아의 ROE는 무려 지금 71%에 달하고 있습니다.
사실 거의 대형주 중에서는 애플 다음이라고 봐도 될 정도죠.
게다가 이제 2022년부터 또 이제 멈췄던 자사주 매입을 또 하고 있잖아요.
네, 그 4분기에만 27억 달러 정도? 네, 그러니까 조 단위로 자사주 매입을 했죠.
자사주 매입을 하게 되면 사실 이제 시장의 주식수를 감소시켜서 주당 순이익이 증가하고 결국 ROE가 상승하는 그런 효과를 가져오는데요. 엔비디아처럼 이익 성장이 높은 기업이 자사주 매입까지 한다? 이건 진짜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보다 더 좋을 수는 또 없는 그런 부분이죠. 영업마진은 지금 현재 몇 퍼센트 정도인가요?
54%입니다.
엔비디아의 비즈니스 포인트는 저희가 좀 정리를 해드려야 되는데 어떤 게 좀 있죠?
아무래도 H100 GPU 수요가 높다 보니까 데이터 센터 쪽 매출이 이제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부분이 이제 가장 큰 장점이겠죠.
H200 칩도 이제 출시를 앞두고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제 H200 칩부터는 차세대 메모리 반도체죠. HBM3E Extended 메모리가 탑재돼서 이제 관련된 산업에 대한 기대감도 좀 높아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게다가 지금은 이제 온디바이스 AI 제품 라인업도 발표해서 새로운 시장으로 이제 판매 영역을 좀 개척해 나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온디바이스 자체가 이제 데이터 센터 클라우드 방식이 아닌 내 PC나 스마트 기기에서 이제 돌리는 그런 방식이잖아요. 최근에 AMD도 관련 제품을 발표하기도 했죠. 자, 그럼 엔비디아의 리스크 요인도 한번 살펴볼까요? 정말 깔 게 없는 그런 주식인데 주식이 또 이렇게 단기간 크게 오르게 되면 운용을 하는 이제 입장에서는 또 변동성을 어느 정도 대비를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좀 있잖아요.
네, 말씀해 주신 대로 자체 변동성이 이제 좀 높아진 만큼 상승분을 일부 덜어내는 이제 그런 것도 운용적인 측면에서 좋은 방법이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쵸. 결국에 이제 변동성이라는 건 저희가 분석을 할 때는 표준 편차로 나타내는데 급하게 오른 만큼 그만큼의 이제 내리막길도 있을 수도 있다라는 그런 가능성을 또 배제할 수는 없는 그런 부분인 거죠.
사실 그 잠깐의 내리막길을 예측한다는 게 굉장히 또 어려운 거잖아요. 사실 뭐 저희가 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미리 선제적으로 매도를 하는 것보다는 상승분을 일정 부분을 덜어내서 포트폴리오 자체의 변동성을 줄여주는 게 장기적 관점에서는 저희는 더 낫다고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이제 AMD에 대한 얘기도 좀 해볼 텐데요. 확실히 그 하이엔드급 제품에서는 엔비디아의 수요가 더 높은 편이지만 AMD도 그에 못지않게 수요가 지금 높게 나타나고 있죠.
그쵸. 지금 이 GPU 수요는 폭발하고 있는데 엔비디아의 지금 H100 칩은 수요가 높은 만큼 가격 부담이 있는 고객 입장에서는 가격 부담이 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간의 가성비로 승부하는 이런 AMD로 몰릴 수가 있지 않겠냐. 저희는 또 이제 이런 가정을 좀 하고 있는데요. 이미 오라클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등 거대 기업과 정부 기관들이 이 AMD가 지난 12월에 발표한 MI300 칩 계약을 맺었다고 이미 발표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네, 그래서 MI300이 엔비디아의 H100 대항마인데 12월에 출시해서 아직 회계장부에는 매출 성과가 반영이 안 되었죠.
그렇죠. 그래서 아직까지 이 엔비디아는 영업마진이 높지만 AMD 같은 경우는 영업마진이 한 2.8%밖에 되지 않는 그런 상황이기는 합니다. 하지만 이제 다음 분기에 수요만 확인이 된다면 AMD의 주가 상승 여력도 저희는 나타날 수 있다, 이렇게 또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두 기업 모두 다 같이 들고 가야 한다는 말씀이겠죠.
그렇죠. 하지만 이제 비중 면에서는 아무래도 성장성이 더 높게 나타나고 있는 엔비디아를 살짝 조금 높여서 가져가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겠죠.
AI 열풍으로 이제 덩달아서 메모리 쪽 수요도 좀 기대가 되는 부분이 있다고 알고 있는데요.
HBM3 Extended 정말 강력합니다. 지금 시장 기관에서는 거의 이 HBM의 매출 성장률이 연평균 50%대 예측이 되고 있는 만큼 굉장히 좀 높은 그런 이제 성장이 나타날 거라고 보고 있는데요. 저희가 관련 기업으로는 마이크론테크놀로지, 그리고 어플라이드머티리얼즈, ASML 등 다양한 기업들을 제시하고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자료를 꼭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AI 열풍의 주역이죠. 마이크로소프트와 구글에 대한 대화를 또 저희가 좀 해볼 건데요. 작년부터 주가가 많이 올랐음에도 저희는 두 종목에 대해서는 리포트를 통해서 비중 확대 의견, 운용 관점에서는 비중을 좀 높여야 된다, 이렇게 좀 제시를 드렸잖아요. 주가는 이 두 개 기업 중에 어떤 게 더 싼가요?
구글, 알파벳입니다.
그쵸. 아무래도 관심이 마이크로소프트로 몰려있는 만큼 그만큼 이제 이익 수준을 반영한 주가는 알파벳이 조금 더 싼 편이긴 한데요. 근데 또 비싼 종목은 또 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는 거죠.
네, 오픈AI를 등에 업고 대박이 났죠. 마소는요. 그래서 이번에는 소라 영상 혹시 나온 거 보셨나요?
저 진짜 그 강아지가 눈밭에 있는 그 영상 보고 정말 깜짝 놀랐어요. 불과 이제 1년 전만 해도 AI 영상은 많이 흔들거나 뭔가 막 겹쳐보면 사람이 좀 일그러지고 막 뭔가 수두두두 막 이렇게 지나가잖아요. 근데 이번에 나온 그 소라 영상 같은 경우는 저는 정말 실제 촬영한 것 같은 그런 약간 기분까지 들었습니다.
네, 그 오픈AI의 지분의 절반 정도를 또 마이크로소프트가 들고 있다는 게 터닝 포인트였습니다.
일단 마이크로소프트는 애플을 제치고 시가총액 1위를 탈환하기도 했는데요. 저희는 마이크로소프트와 구글 모두 AI 도입으로 인한 매출 성장과 경쟁력 제고가 확실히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작년까지 AI 제품에 대한 초기 투자가 계속 이루어지다 보니까 단기간에는 매출에 기여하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저희가 좀 예상을 했었는데, 사실 지금 미국을 중심으로 AI 도입 수요가 예상보다 굉장히 강하게 올라오고 있죠.
네, 마이크로소프트의 경우 지난 분기에 약 200억 달러 정도를 AI에 관련된 투자로 지출했음에도 최근에는 마진이 오히려 개선세가 나타났습니다. 또 구글도 최근까지 AI 도입 효과를 또 보고 있지 않나요?
그렇죠. 구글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제 클라우드 매출이 약 26% 정도 성장을 했고, 바드를 제미나이에 이식을 하면서 고객 lock-in 효과가 나타날 것으로 저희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 이제 요즘 치열한 스포츠 중계권도 얻었죠, 구글이. 게다가 핸드폰 시장에서도 픽셀 8 프로 이런 스마트폰이 AI 또 폰이죠. 이런 걸 출시를 해서 판매 증가세도 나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AI가 두 기업의 서비스에 어떤 변화를 가져왔는지 좀 몇 가지 짚어보면은, 먼저 대표적으로 MS365 오피스를 보면은 마이크로소프트는 이제 코파일럿이라는 생성형 AI 기술을 워드, 엑셀, 파워포인트 다양한 소프트웨어에 결합했습니다.
MS 오피스는 사실 직장인들이 거의 필수적으로 쓰고 있는 또 그런 또 프로그램이잖아요. 정확히 어떤 기능이 좀 이 MS 오피스에 도입이 됐죠?
몇 가지 예를 들면은 워드에서는 문장을 테이블로 변환해 준다던가 아니면 특정 주제에 대한 AI가 토론도 같이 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글 작성 기능도 있어요. 엑셀에서는 조금 더 데이터 정리 분석에 특화돼 가지고 기업의 과거 재무 데이터를 제공해주면은 이제 AI가 향후 매출 성장 추정치도 구해줍니다. 마이크로소프트 팀즈에서는 이제 회의 내용을 AI가 요약해준다던가 아니면 사람들의 의견도 AI가 실시간으로 정리해줍니다. 그래서 이 밖에 low-code, no-code 소프트웨어나 아니면 코딩 프로그램인 GitHub 이런 다양한 소프트웨어 곳곳에 AI를 도입하면서 전반적으로 경쟁력 향상을 이뤘고, 이런 것들이 다 이제 유료 서비스로 제공되기 때문에 이제 매출 성장으로도 나타나고 있는 거죠.
네, 구글도 하지만 만만치가 않은 상황입니다. 일단 챗 GTP와 같은 유료 모델을 하나 내놓을 예정이죠. 작년에 내놓은 대형 언어 모델, LLM 모델인 바드를 제미나이에 얹어서 제미나이 어드밴스드 유료 버전을 출시할 계획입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은 챗 GPT-4하고 또 비슷한 그런 거죠. 그래서 구글 하면 또 결국은 이제 광고 매출이 거의 이제 한 8, 90%를 차지하는 그런 기업인데, 4분기 광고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는 약 한 13% 정도 성장을 하면서 아직까지 성장을 이어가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지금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해서 구글의 클라우드, 그리고 지메일, 지도맵 서비스, 그 다음에 검색 엔진 등 다양한 이제 플랫폼에 탑재를 해서 기존 고객을 강력하게 lock-in 시켜 놓는 그런 이제 모습으로 광고 매출을 지켜내는 그런 상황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주가도 향후 3년 이익 수준을 반영하면 마이크로소프트와 애플, 시장과 기술주 평균 대비해서 이 알파벳의 주가는 저평가되어 있어서 upside 메리트도 조금 높은 편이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AI 관련 대형주를 중심으로 한번 방송을 해봤는데요. 일단 스튜디오가 아닌 이렇게 밖에서 촬영하니까 또 기분이 굉장히 다르네요.
그래서 장소 협찬은 언제든지 환영입니다. <laughs>
저희가 정말 줄이고 줄여서 이 정도 말씀드리는 건데, 저희 개별 종목 자료가 사실 많게는 거의 한 종목당 한 30페이지에 달하는 리포트도 많이 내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주가에 대한 자세한 분석과 그리고 비즈니스 모델을 원하신 분들은 이제 하단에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은 풀 리포트를 다운로드해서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오늘 미국 주식 FLEX 특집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